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폴레옹에서 조세핀 역할을 맡은 박혜나입니다.
네, 나폴레옹을 맡은 한지상입니다. 반갑습니다. 나폴레옹은 말 그대로 그 역사 속의 나폴레옹에 대한 얘기죠. 하지만 너무나 사랑하는 저의 여인 조세핀을 만나면서 어떻게 변화해 가는지 그 여정을 보여주는 그런 작품입니다.
나폴레옹 역할을 맡은 배우들이 너무 뛰어난 기량과 같이 하는 앙상블들의 정말 단합된 모습, 그리고 훌륭한 노래와 뒤에서 힘써주시는 많은 멋진 스태프분들과 함께 공연 꾸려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기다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관심과 관람 부탁드립니다.
우리 플레이디비 독자 여러분, 우리 관객 여러분, 10월 22일까지 아직 시간이 많이 남았습니다.
한 해 한 해 정말 더욱더 발전된 모습으로 여러분들께 다가가려고 노력하고 있으니까요. 정말 후회하지 않으실 겁니다. 10월 22일까지 기회가 마련되어 있으니까요. 많은 선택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두 달이나 남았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